여러분, 너무나 놀라운 간증이어서 제 가슴이 막 두근두근하고 심장이 두근두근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정말로 살아 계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형제님 기억하실 하실 거라 믿습니다. 삼십 년 동안 그 뇌, 뇌병변으로 인하여서 틀어진 척추에 그 뛰어나온 뼈로 인하여서 그 진통제를 삼십 년이 넘게 계속해서 복용하였는데 그것을 이제 완전히 끄는 그런 하나님의 치유의 기적을 경험한 형제님입니다. 우리 형제님께서 정말로 몸이 계속 새로워지고 있는 것을 느끼셔서 오늘 아침에 병원에 가서 검진을 받는 날이어서 병원에 가서 사진을 찍어 보셨습니다. 근데 화면에 한번 사진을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네, 오 년 전에 이것이 찍은 사진입니다. 그 수십 년 전에 찍은 사진들도 많은데요, 오 년 전에 찍은 사진만 해도 척추뼈가 이렇게 심하게 휘어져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 다음 사진 보여주십시오. 예, 삼 년 전에 찍을 때만 해도 동일하게 이 뼈가 휘어져 있습니다. 우리 형제님께서 이야기하기를 사진은 너무나 많다고, 그런데 수십 년 동안 이 형태가 이렇게 변하지 않고 계속해서 그렇게 우리 형제님을 고통스럽게 했습니다. 근데 오늘 아침에 찍은 사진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뼈가 펴졌습니다.
할렐루야.
뼈가 펴졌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의사가 이야기하기를 이거는 하나님이 정말 하신 거라고, 뼈가 펴졌고 우리 형제님이 지금은 이 자세가 이렇게 틀어져서 그것을 막기 위해서 이렇게 대고 있던 그런 것들도 다 풀어버리시고요, 형제님이 그 튀어나와 있던 갈비뼈도 들어가고 지금은 새로운 종류의 느낌을 느끼고 있는데 무엇인가 하면 뼈들이 움직여져서 지금 맞춰지고 있는 이전과는 다른 새로운 그런 하나님의 치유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형제님의 마음이 너무나 두근거리고 뛰으셔서 사실 사삼오에 지속적으로 참석하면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일하고 또 토요일에 사삼오 참석하고 주일 예배 참석하는 것이 체력적으로 결코 쉽지 않으셨지만 이렇게 하나님의 놀라운 치유를 경험하면서 형제님이 정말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다고, 하나님은 정말로 살아계시고 포기하지 마시라고, 하나님은 반드시 고친다고 그 이야기를 꼭 해달라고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살아계신 놀라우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아멘,
능치 못하실 일이 없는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